두 다항식이 이렇게 있는데 공통인수가 x 더하기 1이래요. 그러면 공통인수를 하나의 인수를 알려줬으니까 직접 써봐. X 더하기 2를 인수로 가져요. 그럼 얘는 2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갖지. 그치? 그럼 얘 곱하면 2x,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 둘 더하면 x, 즉 a는 얼마가 돼요? 1이 되는 거야. 또 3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b인데 x 더하기 2를 인수로 갖는데요. 그러면 3x에 누군가 곱해줘야 되겠지. 얘 곱하면 3x, 얘 곱해서 누군가를 더한 게 5x가 돼야 되는데 그럼 여기 2x가 되어야 되지? 2x가 되려면 여기 얼마가 곱해져야 해? 플러스 2가 곱해져야 되겠지. 응? 그럼 b는 1과 2를 곱한 거니까 2가 되고요. 따라서 a와 b를 더하면 3이 된다.